요새 짝짓기를 하며 들러붙는 러브버그가 도심에 폭주하고 있어. 서울시와 서울대가 러브버그를 잡기 위한 실험을 시작했어. 50초 안에 설명해줄게. 짝짓기를 하며 날아다니는 러브버그는 붉은 등 털파리야. 독이 없고 사람을 물지도 않지만 아파트 복도에 대량으로 붙어있는 등 여름철 불청객이야. 이 러브버그 한 쌍이 무려 500개의 알을 낳아. 개체수가 너무 폭증하다 보니 생태계 혼란을 가져올 수 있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어. 그래서 서울시와 서울대 전문가가 이 러브버그의 개체수를 조절하는 실험에 착수했어. 산에서 대량 번식한 러브버그가 도심으로 밀려오기 전에 빛과 향을 이용해 러브버그들을 대량으로 포획하는 작전이야. 러브버그는 화분 매개 특성이 있어서 향기가 나는 쪽이나 LED 전구의 불빛을 보고 그쪽으로 달라붙어. 연구팀은 향기와 불빛에 이끌린 러브버그들이 덫에 갇혀서 나오지 못하게 하는 트랩을 설치해 산에서 대량으로 러브버그들을 잡고 있어. 지금까지 러브버그를 잡기 위해 살충제가 사용됐지만 러브버그가 기존 살충제에 내성이 생겨버렸기 때문이야. 전문가들은 이 러브버그의 대량 번식을 방치해선 안 된다고 지적하고 있어. 꽉TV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